오늘은 한적한 어촌의 매력을 느낄 수 있는 태안 마검포항을 소개할게요. 이곳은 두 개의 섬 모양 선착장과 작은 어선들이 드나드는 조용한 포구로 바닷물이 맑고 깨끗해서 해산물이 풍부하게 서식해요. 바닷가에서는 조개, 게, 소라 등을 직접 잡으면서 가족이나 친구들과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. 마검포항은 방파제 낚시 명소로도 유명해서 우럭과 장어, 가을에는 주꾸미와 낙지까지 계절별로 다양한 어종을 만날 수 있어요. 낚시를 좋아하는 분들에게는 꼭 한번 들러봐야 할 포인트입니다. 항구 앞까지 차로 진입할 수 있고 넓은 무료 주차장과 공중 화장실, 위판장 등 편의시설도 잘 갖춰져 있어서 차박이나 캠핑을 하기에 정말 편리해요. 바닷가 언덕에는 소나무 숲과 넓은 모래사장이 펼쳐져 있어 산책이나 드라이브 코스로도 추천합니다. 사람이 많지 않아 조용히 바다를 바라보며 힐링할 수 있고 해가 질 무렵에는 고요한 바다와 함께 아름다운 노을도 감상할 수 있어요. 도심에서 벗어나 맑은 바다와 풍부한 해산물, 그리고 여유로운 어촌 풍경을 한 번에 즐기고 싶다면 마검포항 차박을 꼭 추천합니다. 다음에도 더 멋진 차박지로는